네, 자연스럽게 옆에 계신 우리 김문수 의원님께서.
<laughs> 예, 더불어민주당 김문수 의원입니다. 이제 저도 두 번째 하는 것 같아요. 사극세에서 일하던 분이 저희 비서관으로 와갖고 너무 일을 잘하고 계시는 분이라 제가 덕을 이미 많이 보고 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저도 제가 고민정 의원님보다 나이가 좀 많아가지고 국회의원은 제가 후배입니다만 <laughs> 지금 대학교 갔는데 저 딴에는 이제 서울시의회 교육위원장 할 때 이제 자사고 외고를 없애야 그나마 사교육을 좀 줄일 수 있겠다. 이래서 근데 없애려고 했는데 잘 못 없앴죠. 조희연 교육감님 같이 해서. 근데 그래서 제 자녀를 뭐 실력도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자사고나 외고를 가지 말고 일반고를 보내봤거든요. 둘 다. 그랬더니 딸은 뭐 그런 대로 그냥 거기 적응해서 가고 아들은 자기 친구들이 다 자사고 외고 <laughs> 갔는데 혼자 따로 일반고를 보내놨더니 학교를 1학년만 다니고 이제 안 다녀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개별적으로 뭐 몇 명이서 이거 실천한다고 참 될 문제도 아니고 이런 경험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. 사실은 이제 이런 그 과도한 그 교육 경쟁, 입시 경쟁, 결국 이제 상위권에 들어가고 좋은 대학 가고 뭐 출세해서 돈 많이 벌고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강박관념들이 이제 부모 세대에 깔려 있고 그러다 보니 그걸 자녀들한테 이제 압박을 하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악순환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제 교육제도도 가급적이면 사교육을 덜 하게 하는 제도들을 계속 만들어가고 공교육을 그러려면 대체를 해주고 맞춤형 교육으로 확장해주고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보고요. 또 근본적으로는 사실은 사회의 그 양극화 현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죽자 사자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그 경쟁이 뛰어들기 때문에 이 사회 자체의 양극화를 좀 줄여주면 굳이 그 막 대학교 좋은 대학교를 다 나와야지만 되지 않는, 그러니까 뭐 좀 상위권에 사는 사람들도 소득이 뭐 어느 정도고 못 살아도 아무리 뭐 공부를 꼴찌하고 굳이 대학을 안 나와도 소득이 적정하게 보장된 사회를 좀 만들어주면 사회가 안정적이면 사실은 좀 사교육이 좀 줄어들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교육 문제는 사회 문제하고 이 교육 제도를 동시에 같이 이제 바꾸면서 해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, 특히 우리 이제 교육위원회야 우선 교육 제도를 좀 더 공교육을 많이 확장을 해서 사교육을 덜 받아도 되게 그렇게 만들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